어때, 예란아 고기?
맛있어.
방송으로 가, 자리로 가. 가, 자리로. 방송으로 가. 잘 있어. 방송으로 가. 방송으로 가. 맛있어, 연이?
어?
막 그네 같은 놈아.
응?
네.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아, 오늘은 아침 일찍에 출발해 가지고요. 아, 이곳 계곡으로 왔습니다. 이곳 계곡 같은 경우에는 아, 는쟁이 냉이들이 어, 서식을 하는 데고, 매년 봄과 가을 이렇게 두 차례 는쟁이 냉이를 채취하러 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어, 는쟁이 냉이도 어, 물김치를 또 담아야 되고요. 물김치를 담아서 좀 나눠 먹어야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어, 요리를 또 하나 만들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는쟁이냉이를 좀 채취하러 왔습니다. 오롯이 오늘은 이 계곡에서, 아름다운 계곡에서 는쟁이냉이를 채취하고 계곡을 구경하고 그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 싱싱한 는쟁이냉이 보세요. 지금 는쟁이 냉이가 자라는 곳까지 왔고요. <laughs> 이거 보세요. 싱싱한 는쟁이 냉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아직도 꽃이 핀 녀석이 이렇게 있네요. 이거 보실래요? 아, 는쟁이 냉이는 한 번에, 아, 밑에서부터, 낮은 곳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서 일정하게 꽃들이 활짝 핍니다. 아직도 이렇게 하얀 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는 는쟁이 냉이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예, 깨끗한 는쟁이 냉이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 보세요. 아, 싱싱하다. 너무 싱싱합니다. 하나 따 먹어볼까요? 아, 깨끗해요. 음, 이제 맛이, <laughs> 여기도 이제 맛이 들었어요. 음.
아, 좋다. 는쟁이냉이들이. 여기가 전체가 다 는쟁이입니다. 저 안쪽까지 해서요. 아, 크다. 커다란 는쟁이냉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아, 정말 전체가 는쟁이에요. 올 봄에 와서 한번 따가고, 예, 작년 가을 따가고, 작년 봄에 따가고, 항상 잎만 따가니까 이렇게 항상 있잖아요. 아, 이 크잖아요, 이거. 많다. 많아요. 아, 는쟁이냉이는 봄에 눈이 녹았을 때요. 그때 한번 채취하는 겁니다. 예, 그때 채취를 시작해가지고, 예, 한 이, 삼 주 정도는 채취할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하면서 이 맛이 매콤한 맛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맹맹하면서 풀맛이 나요. 여름까지는요. 아, 그러고 나서 이 꽃이 지고 나서, 하얀 꽃이 지고 난 후에, 씨앗이 영글고 난 후에 이제 늦가을이 가을이 되면서요, 다시 한번 푸르름이 다시 사, 어, 생동감이 있게 살아나면서, 그러고 이 매콤한 맛이 다시 올라와요. 왜? 어, 추운 겨울을 이겨내기 위해서 자, 자신의 몸을 갖다가요, 열을 발산하기 위해서 매콤한 맛을 갖다 더 끌어올립니다. 그러면서 아, 눈 속에서도 얼음 속에서도 이 푸르름이 유지가 되는 거면서, 어, 조금 시들어요. 시들긴 해도 봄이 되면 다시 살아납니다. 이 이파리가. 그래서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녀석이고요. 아, 항암력도 물론 높지만은, 아, 얘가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녀석입니다. 워낙에, 아, 몸에 열이 많은 그런, 아, 는쟁이냉입니다.
어, 는쟁이냉이는 다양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정냉이, 숟가락냉이, 산갓 등으로도 불리우고 있고요. 어, 는쟁이냉이는 옛부터 산갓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우리들에게 흔히 불려왔습니다. 아, 는쟁이냉이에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영양학적으로, 영양학적으로도 아주 풍부하면서요. 또 어, 아세틸렌과 콜린 등 특성 성분들을 또 많이 함유하고 있는 어, 는쟁이냉이입니다. 그래서 는쟁이냉이에는 이보다 더 많은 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약, 어, 약용으로도 좋고 어, 이 산채나물로서도 아주 좋습니다.
아, 는쟁이냉이는 물김치나 양념 등을 해서 살짝, 어, 매콤하게, 아, 무쳐서 먹어도 좋고요. 또, 어, 장아찌를 담아서요. 아, 매콤한 이 는쟁이냉이 장아찌를 갖다가 기름진 고기와 이렇게 싸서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이런 는쟁이냉이를, 아, 채취하는, 아, 재미도 있고요. 아, 이런 환경 좋은 데서 이렇게 찾아다니는 것도 괜찮고요. 아, 졸졸졸 물소리, 그리고 이 푸르른 는쟁이냉이, 아, 뭐 많은 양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하루를 와서, 어, 여유롭게 그렇게, 아, 는쟁이냉이를 채취하면서 이렇게 즐기다 갈 수 있는 그런, 아, 좋은 곳 같아요. 이, 이런 곳이요. 아, 일단은 공기도 좋고요. 굉장히, 아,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그러한 곳이잖아요.
아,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조그만 가시들 보이죠? 이 가시들이 쭉 나 있습니다. 잎이고 뭐고. 지금, 아, 이 녀석들이 쐐기풀입니다. 이 쐐기풀에는 이 가시에 보면 튜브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손이 탁 닿으면 그 튜브가 쭉 눌려지면서, 아, 개미산이라는 독성분이, 어, 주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딱 쏘이는 순간에 따갑고 아프고 합니다. 이 따가운 게 한참을 갑니다. 그래서 항상 산에 가서 요런, 어, 쐐기풀을 조심해야 돼요. 이 쐐기풀 그래도 맞아도 괜찮아요. 우리 몸에 괜찮아요. 면역력이 더 좋아지고 하니까 괜찮은데 단지 아프다는 거죠. 아프고, 아, 따갑고 아프고 그렇다는 거죠. 조심하셔야 돼요. 이 쐐기풀은요. 스치면은 독이 주입이 됩니다. 아, 발 디딜 틈 없이 이렇게 빽빽하게들 이렇게 는쟁이 냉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올해 이만큼이고 내년엔 더 커지고 더 불어나고 그렇습니다. 항상 더 많은 양의 는쟁이 냉이들이 아, 이렇게 생겨나고 있습니다. 뿌리만 건들지 않으면 됩니다. 뿌리만 건들지 않으면 매년 내가 먹을 거는 항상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유독 이곳에 자라는 는쟁이냉이들이 아, 줄기가 길어요. 다른 곳에 비해서 줄기도 길고, 그리고 나이 먹은 아, 는쟁이냉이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잎장 자체도 커, 커가지고 아, 채취하는 재미도 있고요. 아, 예. 금방 또, 어, 양이 불어납니다. 아, 여기는 확실히 다른 곳과는 는쟁이냉이가 아, 이 자라는 게, 어, 뭐랄까, 커요. 커요.
아, 여기도 요 위에까지 해서요. 아, 이거 보실래요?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요 위에까지 해서 는쟁이냉이들이 많습니다. 아, 다 는쟁이냉이다. 아, 많습니다. 진짜 아, 는쟁이냉이 정말 많아요. 이곳의 는쟁이냉이는 다른 곳과 다르게 아, 대가 엄청나게 길어요. 모든 는쟁이냉이들이 대가 길어가지고요. 보시면 이렇게 깁니다. 예. 대가 엄청나게 길어가지고 어, 좀 채취할 맛이 나죠. 보실래요? 한번? 제가 한번 채취해 볼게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길어서 어, 이 대를 먹는 맛도 괜찮아요. 이 대 먹는 맛도 좋고. 예.
상당히 깊습니다, 대가. 음, 너무 좋아요. 아주 상쾌하고 이게 채취하는 맛이 톡톡톡 채취하는 맛도 있고, 아, 지금 음, 크기도 좋고요. 아, 너무 싱싱하다. <laughs> 역시 이 깊은 골에 들어와야 이렇게 싱싱한 아이들을 만나요.
지금 는쟁이냉이를 채취하고요. 이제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이고요. 아이고, 좀 우거졌네요, 여기가. 자, 오늘 와서 아, 는쟁이냉이도 제법 하고요. 그리고 아, 이 깨끗한 곳에서 좀 놀다 가는 겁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깊어가는 가을인데 여기는 아직 단풍이 아, 덜 들었어요. 아, 시원하다. 이거 보세요. 회색 딸때기 버섯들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네요. 아, 이거는 이거 보세요. 날파리들이 있는 거니까 얘는 녹이나가 되어 가는 중이고요. 에, 서리버섯이라고 하죠. 쫄깃쫄깃 식감이 좋은 녀석입니다. 아, 오늘 이곳에 와서 는쟁이냉이들을 보고요. 아, 는쟁이냉이를 채취했습니다. 는쟁이냉이를 채취하고 어, 제법 많이 있었어요. 매년 이곳에 오면은 아, 제가 필요한 만큼의 양은 가지고 갑니다. 오늘도 이곳에 와서 는쟁이냉이를 채취하고요. 아, 이곳 맑은 공기를 마시고 이 자연에서 아, 즐겁게 보내고 가는 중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